아, 얘는 1년 이상 근무한 적이 없네? 그냥 뽑지 말자. 단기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인생 포기해야 하나요? 단점이 많아 보일 수는 있는데 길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력서를. 안녕하세요, 게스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1년 미만의 경력 숨기는 게 좋을까 입니다. 한 기사를 보니 10명 중 5명이 첫 직장을 1년 안에 그만둔다고 합니다. 그리고 4년 이상 근무하는 사람은 10명 중 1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정말 평생 직장이라는 말은 이제 옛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1년 미만의 경력은 숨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밝히는 게 좋을까요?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청년 A와 청년 B가 있습니다. 둘 다 3년 이상의 경력을 갖고 있지만 청년 A는 여러 군데의 이직을 통해서 10개월, 8개월, 6개월 이런 식으로 경력이 나눠져 있고, 청년 B는 한 직장에서 3년 이상 근무를 하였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누가 더 나아 보이시나요? 아마도 한 직장에 3년 이상 근무한 B의 손을 많이 들어주실 것 같습니다. A는 이런 편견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아, 얘는 1년 이상 근무한 적이 없네? 만약 뽑아도 우리 회사도 1년 안에 그만두겠네. 그냥 뽑지 말자. 그런데 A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거예요. 자기가 짧게 다니고 싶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 이렇게 자기를 끈기 없고 하나에 집중을 하지 못하는 사람, 이런 식의 선입견이 많이 부담스럽고 억울할 것 같습니다. 내가 빨리 그만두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닌데, 나와 적성이 맞지 않아서인데, 야근이 너무 많은데, 더 이상 비전이 보이지 않는데, 하기 싫은 일을 그러면 끝까지 하라는 말이야? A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겁니다. 하지만 사회의 시선은 녹록치 않습니다. 실제 저도 일부 메뚜기 경력이 있어서 그러한 편견과 시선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괴로운 일인 건지 잘 압니다. 그러면 단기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노답인가요? 인생 포기해야 하나요? 단기 경력자가 단점이 많아 보일 수는 있는데 어떻게 풀어가는가에 따라서 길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는 30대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취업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공개하겠습니다. 최근 전시 인테리어 회사에서 근무를 하다가 아파트 상가 인테리어 회사로 이직을 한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받았던 질문을 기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스비 씨는 왜 전시 인테리어를 하다가 이쪽 인테리어로 지원을 하게 되었나요?
예, 물론 10개월 동안 전시 인테리어를 배우면서 배운 것도 많았습니다. 도배나 타일, 설비와 같은 공정을 겪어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하고 싶었던 것은 아파트와 상가 쪽에 인테리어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공정을 경험하고 배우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면접관이 한 번 더 시련을 줄 겁니다.
그래요. 배운다는 자세는 좋은 것 같은데 10개월 왜 1년을 안 채우고 지원을 하신 거죠?
이때 흘려주기 스킬을 시전했습니다. 네, 면접관님 말씀처럼 1년을 채우고 지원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1년을 채우지 않고도 아파트나 상가 쪽의 인테리어에 취업을 할 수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배우는 것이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력서를 넣게 되었고 1년이 안 되는 저에게 이렇게 면접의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면접관님이 말씀하신 대로 2개월을 더 근무를 하고 1년을 꽉 채워서 꼭 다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접관님이 말없이 끄덕이면서 미소를 띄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1년 미만의 경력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역으로 플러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 면접 썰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단기 경력 때문에 취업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취준생, 이직 준비생 여러분 모두 파이팅입니다. 예, 다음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